There's a land that is fairer than day, and by faith we can see it afar. For the Father waits over the way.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셀라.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Not a sigh for the blessings of rest.
아멘.
시편 88편은 다른 시편에 비해서 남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탄원으로 시작해서 탄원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 시편의 분위기를 보면 우울하다 못해 암울하기까지 한 그런 비통의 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슨 일로 이 시인은 이처럼 깊은 내상을 입은 것일까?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크면 자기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주위가 흑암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을까? 다른 시편에는 좀 제 보기 어려운 단어가 등장합니다. 바로 흑암이라는 단어입니다. 빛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한 줄기 소망의 빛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흑암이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지막 구절을 보게 되면 흑암이 나의 유일한 벗이자 나의 가까운 친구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물론 오늘 본문 말씀에는 좀 다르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원문대로 그대로 번역을 하면 흑암이 나의 벗이다. 다시 말해서 흑암을 친구 삼아 내가 살아가고 있다. 그런 암담한 상황 속에 내가 지금 처해 있다라고 하는 시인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의 표제를 보시면 생소한 단어가 등장합니다. 표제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라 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느안못에 맞춘 노래. 마할랏 느안못에 맞춘 노래. 이 단어는 고통스러운 질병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시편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을 위로하기 위해, 격려하기 위해 지은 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단어 앞에 숫자가 작은 글씨로 적혀 있습니다. 그 3이란 숫자를 따라서 밑으로 내려가면 그 단어를 이렇게 해석해 놨습니다. 찾으셨나요? 뭐라고 되어 있죠? 병의 노래. 다시 말해서 질병을 앓고 있는 환자의 노래다. 그런 뜻입니다. 아마 이 시인이 이런 질병을 앓고 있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앓고 있는 그 질병을 보면서 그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찬양을 통해 덜어주고자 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에서 이 시편을 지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떻든 이 시편은 다른 사람도 아닌 고통스러운 질병을 가지고 암담한 상황 가운데 희망 없이 살아가는 그 낙심한 환자에게 전하는 그러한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인의 상처는 매우 깊습니다. 얼마나 깊은고 하면 마치 죽은 자와 같다라고 하는 표현을 구절구절마다 하고 있습니다. 마치 죽음을 면전에 두고 있는 그 terminal illness, 그 불치의 병이라고 하는 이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의 탄식 소리를 이 시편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그는 이 상처를 해결하지 못해서 그 상처로 인해 큰 절망 가운데 빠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처는 치료돼야 합니다. 상처와 결별하지 않으면 상처가 우리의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패자의 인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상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시인은 그 상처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을 멀리 떠나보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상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상대해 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가증히 여겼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상처를 입고 고통당하고 있는 이 사람을 보면서 사람들이 혐오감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 말씀 8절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그래서 내가 아는 자라고 하는 이 안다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의 그 단어 가운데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속속들이 안다라고 했을 때 사용하는 야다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한번 뭐 이름 듣고 한번 만나보고 아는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과 오랜 교제를 통해서 교분을 나누면서 그분에 대해 알게 된 그 진정한 그 지식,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할 때 쓰는 이 야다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면 이 떠나보낸 사람이 얼마나 이 사람과 가깝게 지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처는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가까웠던 친구가 자기를 떠나는 그 떠나면서 오는 상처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더 나아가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내가 상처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나를 혐오스럽게 보고 나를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 상대를 보면서 마음의 상처를 깊게 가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이가 떠났기 때문에 상처가 생겼는지 아니면 상처 때문에 사랑하는 이가 떠났는지 자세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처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상처 때문에 자기를 배신하고 등을 돌렸는지 아니면 배신하고 등을 돌린 것을 보고 상처를 받았는지 어느 것이 먼저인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상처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상처로 인해서 관계가 깨어지고 관계가 깨어지면서 그 상처를 부둥켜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처지에 이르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카네기 공과대학에서 이 가정생활에 실패한 사람, 그리고 직장생활에 실패한 사람, 그리고 사회생활에 실패한 사람, 이 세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10,000명을 무작위로 뽑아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가정생활에서, 직장생활에서, 사회생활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하나만 적어내라 했을 때 85%가 인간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실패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관계는 왜 깨지는 것일까? 다시 조사를 했더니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상대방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처를 받은 사람은 그 시각이 왜곡되고 삐뚤어지기 때문에 세상을 대하든 사람을 대하든 사물을 대하든 무엇을 대하든 정상적으로 대할 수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처를 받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 상처 때문에, 그 상처를 앞세워서 자기가 당한 현실을 해석하기 때문에 그 해석이 삐뚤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얼마나 억압된 상태에 있었는지, 그로 인해서 자기의 삶이 말할 수 없이 불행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처와 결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상처를 부둥켜 안고 그 상처가 행여나 어디로 달아날세라 상처를 붙들고 슬퍼하는 사람 있습니까? 그 상처로부터 결별하지 않는 한 여러분의 인생은 결코 성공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상처와 결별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상처가 우리를 자유롭지 못하게 포로로 잡아 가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의 자유를 박탈해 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상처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의 삶에 자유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유가 있을 수 없는 이유가 뭐예요? 상처라는 장벽을 둘러치고 있기 때문에, 그 장벽 안에 자기를 가둬놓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갇혀 살기 때문에 그 상처를 곱씹으면서 탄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8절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얼마나 그 상처가 이 사람에게 괴로움을 가져다 주었으면 내가 갇혔다, 빠져나갈 수 없다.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됐다라고 고백하게 되었을까? 혹시 상처로 인해 깊은 감옥에 갇힌 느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안 계십니까? 상처는 우리를 어딘가로 잡아 가둡니다. 열등감으로 잡아 가두고, 패배의식으로 잡아 가두고, 피해의식으로 잡아 가두고, 분노로 잡아 가두고, 우리로 하여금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통제하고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처로부터 결별하지 않으면 그 상처가 반드시 여러분의 자유로운 삶을 방해하고 여러분의 앞길을 막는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왜 상처로부터 결별해야 되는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 방해거리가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절부터 보시면 5가지 질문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알고 하는 질문이 아니라 도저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 수 없다는 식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어조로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이짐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그는 자기에게 상처를 가져다 준 대상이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내게 이런 상처를 주셔서 이 상처를 안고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하시는 것일까? 죽은 자가 어떻게 찬양할 수 있느냐? 여기서 유령이라고 하는 좀 비신앙적인 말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유령이라고 하는 단어는 원래 이 가라앉다, 어디에 파묻히다 그런 뜻이에요. 예전 번역은 유혼이라고 그랬어요. 이 번역을 제대로 한다면 땅에 묻힌 사람, 다시 말해서 죽은 자다 그 말입니다. 그는 자기의 사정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공의가 있다는 것을 내가 인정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분이라면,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도대체 왜 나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드시느냐. 그 불평이 이 질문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상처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성숙해지는 것을 방해합니다. 상처가 남아있는 한 그 상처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결코 신앙인다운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상처로 인한 의심이, 절망감이 계속 자기를 괴롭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상처로부터 결별할 수 있는가? 상처를 치료하는 약을 먹어야 합니다. 그 치료약이 무슨 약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치료약입니다. 인디애나 주립대학의 종교심리학 교수로 있는 제임스 깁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Healing Wisdom from the Bible, 이 성경으로부터, 그러니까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이 Healing Wisdom, 치료하는 지혜, 이 치료하는 지혜를 얻어야 한다. 성경은 여러분의 상처가 무슨 상처이든 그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진열되어 있는 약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치료에 맞는 말씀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상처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상처에 필요한 치료약이 어떤 말씀인가를 알면 반드시 여러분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고 그 상처로부터 결별하는 이러한 수순을 밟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에 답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말씀 안에 답이 있다. 말씀 안에 치료약이 들어있다. 여러분, 상처로 고통하시는 분들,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좋은 치료약, 부작용도 없고 효과도 만점인 이 말씀이라는 치료약을 잘 드시고 상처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그리하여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상처로부터 결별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사정을 기도로 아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 말씀 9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13절 보세요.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가 닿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는 뭐가 달려있는지 아세요? 아주 중요한 비밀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기도에는 다리가 달려있습니다. 따라서 기도는 다리가 있어서 그 다리를 가지고 기도하는 대상을 향해 나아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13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아무리 상처로 힘들고 암울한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도 그 속에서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상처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참된 승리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인은 자기의 상처로 인해서 기도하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백방으로 애를 써보았지만 내 상처를 치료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주님이시다. 여러분, 상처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시고 그 상처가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도록 하는 그러한 기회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상처야말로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하나님께서 치유하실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치료의 소망을 발견하시고 과감히 상처로부터 결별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처로부터 떠나기 위해서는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과 동행해야 합니다. 내 상처를 모르는 사람과 동행해서는 안 됩니다. 또 내 힘으로 얼마든지 내 상처를 낫게 할 수 있다라고 고집 피우는 것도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상처로부터 그 상처를 치유하고 자유케 하기 위해서는 그 상처를 알아본 자가 동행하면서 그 상처를 치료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그의 치료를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상처로부터 떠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헨리 나우엔은 상처받은 치유자, wounded healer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감당해야 될 상처, 우리가 겪어야 할 질고, 우리가 맞아야 할 매, 주님이 다 대신 맞아주시고 다 대신해 주셨기 때문에 그분의 찔림을 통해서 내가 나음을 얻고 그의 치욕을 통해서 내가 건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3장 5절에 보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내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얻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상처받은 치유자 되시는 주님과 동행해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내면에 깊이 잠재있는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낫게 하시고 치유케 하시고 회복시키셔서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고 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